시편 68편 19절 한 절 말씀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찬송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은 보면은 이 백성은 내가 누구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왜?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지었다고 하면은 저와 여러분이 찬송하는 삶을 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이 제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찬송이 없다고 하면은 그것은 잘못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의무를 하지 않는 직무유기입니다. 삶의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존재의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찬송하도록 되어져 있는데 그것을 안 한다고 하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는 우리에게 찬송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찬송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만드셨는데 우리들이 그 일을 못한다고 하면은, 안 한다고 하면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정말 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존재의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게 찬송과 찬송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우리들이 이렇게 찬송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대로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창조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일 때문에 근심 걱정하고 또 내 목적을 위해서 살아가고 매일 이렇게 살아간다고 하면은 우리는 사실 내가 돈을 가지고 살아가고 내가 명예를 가지고 살아가고 내가 건강을 가지고 살아가고는 있지만 우리는 잘못 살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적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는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언제 그렇게 해야 될까요? 근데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 좋은 일이 있으면은 이렇게 하지만 조금 나쁜 일이 있어봐요. 그럼 같은 하인데도 하고 하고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근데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께 좋은 일이 있던 나쁜 일이 있던, 왜? 언제나 함께 하시니까, 언제나 찬송받기를 원하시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물론 죽어서도 마찬가지지만 죽은 이후의 일은 우리가 잘 모르니까 살아있는 동안에는 언제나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첫 번째로 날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날마다.
여러분, 날마다라고 하는 뜻이 어떤 뜻일까요? 날마다. 하루에 한 번만? 항상. 그렇죠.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이것을 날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찬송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숨이 있는 동안, 이 숨이 끊어지지 않는 동안에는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편 150편 6절 말씀에 제일 마지막 말씀에 어떤 말씀이 있어요? 어떤 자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야훼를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호흡 있으십니까? 호흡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그동안에는 찬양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나는 절대로 찬양하기 싫어 그러면 여러분 숨을 막으십시오. 그러면 돼요. 그런데 숨을 쉬고 있어요. 그러면 찬양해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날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들이 날마다 주님을 찬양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경험대로, 우리의 환경대로, 내 판단대로 하나님을 믿었다 안 믿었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어떻게 해요? 함께. 여러분, 함께는 하나님 혼자 이야기가 아닙니다. 너희만 아닙니다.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같이 이야기입니다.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고난받고 있을 때 고난 속에 우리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고난 속에도 함께 계십니다. 내가 눈물을 흘릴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 함께 계십니다. 내가 기쁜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사랑이 쌍방인 것처럼 믿음도 쌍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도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같이 쌍방 이것을 믿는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믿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는 내가 해야지가 아닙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딱 일어나셔서 오늘은 내가 숨을 쉬고 살아야지 그렇게 하고 숨 쉬는 분 계십니까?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정말 변함없는 것을 믿는다고 하면은 그 믿음의 증거가 무엇이냐? 내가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하루 동안 일어날 일들, 또 여러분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서 찬양한다고 하면은 인간적으로 그건 정신 나간 사람 같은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다 망했는데, 우리 집안에 이렇게 우환이 있는데 나는 기뻐서 찬양한다? 이건 인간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은 그렇게 할지라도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 것을 믿는다고 하면 오늘 어떤 일이 있든지 어떤 환경 속에 여러분이 거하시든지 날마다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찬양할 때에 찬양의 은혜가, 찬양을 통한 환경의 변화가, 기적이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찬양을 못 받으셔서 너희들 찬양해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온 우주 만물이 내가 찬양 안 하더라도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꼭 우리에게 찬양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도 우리들에게 어려움이 있는데 왜 찬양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은혜를 내가 예비하고 있고 그것을 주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에게 찬양을 못 받아서 하나님께서 안달이 나셔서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것을 믿는다고 하면은 오늘 여러분의 입술의 찬양이 마음속에 감사가 기쁨이 넘쳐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여러분이 숨을 쉬는 동안은 찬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고 하면은 왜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우리 짐을 져 주셨기 때문에 찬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찬양하는 데는 이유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당연히 무조건 찬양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존재의 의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굳이 그래도 하나만 예를 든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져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에서 짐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보따리를 지고 가고 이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정말 우리들의 인생에 힘든 일들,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정말 괴로운 일들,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내 능력으로 안 되는 일들, 때로는 좋은 것 같지만 그것이 거추장스럽고 때로는 그것을 버리고 싶은 것들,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아이고, 내가 평생 이런 짐을 지고 살아야 돼. 이것만 없으면 내가 정말 홀가분할 텐데. 여러분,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가슴에 내가 응어리가 져가지고 이게 좀 풀리면 얼마나 좋을까, 이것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이 물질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대인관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집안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자녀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평생 쟤는 내 가슴에 못을 박고 살아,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그 모든 짐을 다 대신 져 져 주셨고 주고 계시고 앞으로도 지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짐을 져주셨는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짐, 죽음의 짐을 지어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과 영생을 소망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이건 사실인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것은 비정상적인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명예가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이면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교회에 들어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은행 잔고 보고 교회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물 보고 우리의 키 재보고 천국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아니잖아요. 정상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짐을 져주시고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정상적인 믿음을 소유하신 분 한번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찬양해야 됩니다. 찬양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의 짐을, 물질의 짐을, 자식의 짐을, 건강의 짐을 이미 다 지고 계셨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여러분이 짐을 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데 장정이 나타나서 그 짐을 대신 져줬어요. 지금까지는 내가 그 짐을 지고 있느라고 어깨가 너무 아프고 허리가 휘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아이고, 이거 제가 져드릴게요. 그리고 짐을 줬어요. 그러면은 어깨가 아플까요? 허리가 아플까요? 그때부터는 아유, 안 아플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아까 짐을 졌던 거하고 똑같이 지금도 허리가 아프고 지금도 어깨가 아프고 지금도 무거운 곳에 눌리는 것 같은 기분을 가지고 살고 그런 행동을 하고 살고 그런 말을 하고 산다고 하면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비정상적인 사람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짐을 져주신 것을 믿는다고 하면은 우리는 마음속에 걱정과 근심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짐을 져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증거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천국과 영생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 과거에 우리 짐을 져주셨고 지금도 지고 계시고 앞으로도 져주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감사하고 살아가는, 찬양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걱정하고 근심하고 사신다고 하면은 아직도 그 짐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한 것입니다. 바꿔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져주셨는데도 내가 계속 아프고 있는 것하고 똑같아요.
비정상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홀가분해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 집을 져주신 것에 대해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에 대해서, 또 지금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 것에 대해서, 앞날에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져서 내 손에 쥐어질 것에 대한 기대와 소망에 대해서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그저 기쁘고 감사하고 그저 소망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어디서 감사해야 될까요? 내가 구원받았을 그때에 감사해야 돼요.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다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굳이 어떤 시기에 우리가 감사해야 될까요? 여러분, 좋은 일이 딱 생겼을 때, 생기기 전에도 물론 감사하지만 딱 생긴 순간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그 순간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건져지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건져지는 거예요. 어디서 건져져요? 죄에서, 죽음에서, 문제에서, 병에서, 이런 여러 가지 부정적인 환경과 조건과 여건에서 건져지는 것이 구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들이 알고 있는 대로 내가 잘 되는 것을 바라고 진정으로 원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진심으로 내가 잘 되길 원하는 사람, 어떤 이해관계가 다 있지, 진심으로 그렇게 바라주는 사람이 정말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주님의 종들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면은 그것이 그때부터 주님의 종들의 기도 제목이 돼서 기도하고 이렇게 하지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내가 왜 잠 안 자고 기도해? 내가 왜 그 사람이 어떻게 살든 무슨 상관이야? 그럴 수 있잖아요. 그게 사명하고 사명이 아닌 것하고 차이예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가 건져졌다고 하면은, 내가 죽음에서 건져졌고 병에서 건져졌고 문제에서 건져졌다고 하면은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것을 찬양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들은 이미 건져졌으니까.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이 감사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가짜로 구원을 받았든지 아니면 구원받은 사실을 내가 믿고 있지 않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왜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구원받은 사람의 삶은 항상 그 구원의 삶이 유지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내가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내가 죽음에서 건져졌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 영혼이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실패와 좌절에서 건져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범사에 잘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병에서 내가 건져졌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사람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능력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길은 천국과 영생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이 가는 길은 지옥입니다. 맞죠? 천국 가는 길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감사와 기쁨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어두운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지옥의 길로 가면서 그것에서 기뻐하지 못하고 그것에서 감사하지 못하고 매일 원망과 불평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발걸음을 지옥으로 옮기고 살아갑니다. 자, 여러분의 목적지가 어디인 것은 저도 알았습니다. 여러분이 천국과 영생을 향해서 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발걸음이 어떤 발걸음인가, 그것은 여러분만 아십니다. 어떤 발걸음을 걷고 계십니까? 감사의 발걸음, 찬양의 발걸음, 기쁨의 발걸음, 소망의 발걸음, 이런 발걸음이 여러분의 발걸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살면서 아이고 걱정이고 염려하고 이런 것으로 하루를 살아간다고 하면은 여러분의 목적지는 천국과 영생이지만 사실 가고 있는 것은 어디예요? 지옥으로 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하고 그 사실을 믿고 매일매일 순간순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